그래서 경찰 조사를 받을 때는 로스쿨보다는 저는 개인적으로 사시 출신 데려가는 게 좋다. 검사, 판사 그런 거 다 소용없어요. 경찰은요, 제 친구도 경찰이지만 거기 신경도 안 써요. 네가 검사야? 검사 출신이야? 네가 판사 출신이야? 신경 1도 안 씁니다. 예. 다만 신경 쓰는 건 있죠. 아, 이 실력이죠. 오히려 막 그런 경우는 실력 따집니다. 경찰이 막 우겨. 우리 와이프 얘기지만은 경찰이 이거 기소 됩니다. 근데 우리 와이프가 안 된다고 알아보시라고 했더니 올라가서 알아보고, 아, 네, 변호사님 말이 맞네요. 그래서 기소를 안 시킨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. 그래서 검사, 판사 다 소용없어요. 사시 출신이 최고라고 생각합니다. 사시 출신 데리고 가는 게 좋아요.